벌나무요. 단풍나무 이제 벌나무예요. 그래갖고 이런 식으로 빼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게 돈이 안 돼. 얘들 이제 뺀 거예요, 씨발. 요걸 껴. 한 나무 갖다가 이렇게 메꾸래 시키는 메꾸래. 사람 홍나는 식이랑 똑같아요. 이 사람도. 그러면은 이 나무가 자라 물 올라가면서 이게 나무가 잘 크고 열심히 살고 그래요.
옛날에 수액을 채취했던 그런 모습인데, 사실은 이전에 이제 요 원주민들이 이 수액을 채취했고, 지금은 이제 채취가 중단된 상태입니다. 사실은 이제 그러면은 이런 호스들을 철거를 제거를 하고, 그 다음에 그 뺀 자리에 아까 보셨듯이 나무를 이렇게 박아서, 산나무를 박아서 이렇게 메꿔줘야 된답니다.
나무를 했고,
그래야 나무가 앉아서 제대로 살아나는데, 그런 것까지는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.
그래 나무 살아라고요.
여기가. 이 가리왕산 초입에 사시는 이 원주민 한 분이 작년에 이 온갖 그 약초를 넣어서 이렇게 또 술을 담갔다고 그러네요. 담금주를. 그래서 오늘 또 초청을 해갖고 그 담금주 맛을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기대됩니다. 이게 뭐예요?
덤불딸기요. 덤불딸기요.
아, 덤불딸기.
예.
이걸 땅에다가 이렇게 묻어 놓은 거요.
물에 넣으면은 저기 잘 돼요. 배합이 잘 돼요. 잘 올라가요.
이거 언제 담은 거예요, 그럼?
제가 작년 8월달 담았지.
땅
이거를 가을에 담아야 이게 땅에 있죠. 그래야 숙성이 잘 되고 맛있지. 냉장고에 맛이 없어요. 그죠?
아니 왜 그러니까 땅 속에는 왜 묻어 놓은 거예요, 그럼?
발효가. 이거는 나는 해마다 이제 땅속에다 묻어요. 이게 발효가 잘 되고 맛이 향이 틀려요. 그래서 노랗잖아요, 완전히.
가만 있어봐. 저게 배달에 하고
이게 좋은 거예요, 약이.
이게 투구꽃이라 그래가지고 초호야. 그게 이게 사약으로도 들어가.
뭐 들어있는 거예요, 도대체?
세 가지, 네 가지, 다섯 가지, 다섯 가지 정도 들었어요.
제가 설명해 줄게. 개다래, 머루, 살구, 당귀, 오매자, 그 당귀꽃, 그 다음에 초호, 7가지가 지금 현재 보이거든?
배달, 오매자, 오매자, 꽃, 당귀꽃요. 6가지. 예. 7가지였어요.
이야.
그러면 이거는 오장육부의 최고 좋은 약이야.
예.
한 잔씩만 약으로.
진짜 이런 술 구하기도 힘들어요. <laughs> 요 잡수 벌써.
이거 복분자라고 한 거 아닙니까?
아니, 아니요. 덤불딸기요.
복분자는 좀 덤불딸기.
예, 덤불딸기요.
그러니까 그 가시가 있는 그 줄딸기, 가느다란 그 줄딸기.
예, 예, 가느다란 거요. 예, 예, 예.
야, 이거.
야, 참. 이거 우리 그 어릴 때 그 산으로 막 소먹이로 다닐 때 산에 가면은 그 약간 가시가 잔잔한 가시가 쫙 얇은 나무인데, 그죠? 가지 따라 이렇게 가시가 있고, 그 다음에 거기에 그때 이런 그 딸기들이 그냥 막 주렁주렁 열려 있었는데, 저희들은 그걸 아마 고무 딸기라고 그런 것
예, 예, 가느다해요. 예. 예. 어디?
아, 맞아.
같습니다. 우리 어릴 때.
고무딸기래.
어디?
예,
고무딸기 틀려요, 이거하고.
이게 그렇게
어릴 때 고무 딸기라는 그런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고 막 따먹고 그랬는데, 아, 이거가 이제 그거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똑같은 건 아닌가 봐요. 고무 딸기하고 똑같은 건 아닌가 봐요.
예. 고무딸기 좀 늦게 피고 이건 빨리 피어요.
아,
내려와서 사지 말라 하는 게.
조금씩만.
예, 왜 그러면 너무 많이 하면 혈압도 안 되고 조금씩 먹어야 그게 보약이요.
아, 그래, 알았어.
그래야 약 있죠. 만한 약 안 먹어도 돼요. 그거 먹으면.